롤로랄라라. 역시 밤산책은 최고야. 응? 이게 뭐지? 웬 지팡이가 여기 있지? 왜 이러지? 어? 한번 주워볼까? 어? 어? 아! 쿡쿡쿡. 나는 이름 뭐지? 볼드모트다. 나는 볼드모트. 뭐 어쩌라고? 뭐라고? 뭐. 나는 볼드모트다. 세계를 정령하기 위해 이 바보 같은 멍청한 놈한테 빙의했지. 하하하. 이제 드디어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겠. 그냥 돈부터 벌어야겠다. 밥은 먹고 살아야지. <laughs> 돈 벌러 가야지. <laughs> 겁나 웃기네 진짜. 자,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. 갑자기 암흑의 이 그림자 지팡이를 주워버려가지고 이렇게 흑마법사가 됐고요. 볼드모트입니다. 예, 오늘 컨셉 아니야, 난 볼드모트야. 난 이거 컨셉이 아니야. 난 볼드모트야. 그래, 오늘 세상을 멸망시키기 위해 오긴 했는데 잠 좀 자야겠다. 상자는 못 참지 또. 은색 반지 비싼 거다. <laughs> 여기 아주 사악한 녀석이 있는데 나와 같이. 얘 맞냐 이거? 이그니시움. 아, 난 왜 죽어? 아니, 누가 때린 거야? 안 돼, 또 갇혔어. 안 돼.